어서 오십시오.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?
안녕하세요. 삼백십오 매니아 다현입니다. 오늘은 슈의 라면가게 게임을 플레이해볼 건데요. 그럼 게임 방법부터 알아보고 바로 시작해볼까요? 먼저 게임 방법부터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냄비에 물을 부어야 요리를 시작할 수가 있어요. 물을 붓기 위해서는 주전자의 손잡이를 클릭하고 그리고 원하는 냄비의 안을 클릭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라면과 스프는 아무 때나 넣어도 되지만 파와 계란은 꼭 물이 끓을 때 넣어야 맛있어요. 물을 부을 때와 마찬가지로 라면, 스프, 파, 계란을 각각 클릭한 다음에 원하는 냄비의 안을 클릭해줘야 돼요. 그 다음 요리가 다 되면 냄비의 아랫부분을 클릭하여 쟁반에 가져다 놓을 거예요. 라면이 놓아지면 평가가 되고요. 라면의 맛이 따라, 맛에 따라서 돈이 적립돼요. 그렇게 시간 안에 만 원 이상 채우면 성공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냄비는 냄비가 탔을 때 대체되는 여분이에요. 그러니까 없으면 대체되지 않겠죠? 그럼 지금 게임 방법 알았으니까 시작해 볼게요. 고고! 네. 일단 이 게임이 좀 어려우니까 라면 면하고 스프를 물 넣기 전에 얼른 넣어볼게요. 이번엔 여기에 이번엔 물부터 넣을게요.
스프, 파, 돈인데 수익금이 삼천팔백 원입니다. 만 원을 넘겨야 되는데 어, 못 넘겨서 이렇게 넌 설거지나 해! 이런 문구가 떴네요. 그러면 어, 다음에는 수익금을 좀 더 올려야겠죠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